자, 녹화 시작했습니다. 갓어스 피터 몰리뉴의 신작인데요. 이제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신이 돼가지고 이제 그 노예들을, 노예들이 아니죠. 그 사람들을 이렇게 신도들을 모으고 이래가지고 발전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녹화 다시 들어왔죠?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마이크 끄고 있었어요. 자, 여기서 보니까 아까 이거를 맨 처음에 클릭하면 이게 되더라고. 집이 지어져요. 이 양반들이 이제 신도입니다. 카드를 얻었죠. 이제 이런 카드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뭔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나에게 기도하면은, 아, 믿음이 모아진다. 아, 믿음은, 조각, <laughs> 영문과분들 없어요. 저희 방송에 영문과분들 없습니까? 난리 났어, 난리 났어. <laughs> 자, 이 방대한 지문을 봐봐. 이거 어떡해, 이거. 아, 저 기독교 게임이라 봐야 되겠네요. 자, 이거는 당신의 그 사람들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네, 생방이에요. 자, 이 start with 이 start. 자, 그 뭐야, 이 카드를 모아야 된대요. 이 카드 없으면은 당신의 문명을 발전시킬 수 없다. 이거는 그 가끔 이 원소들, 그 월드에서 발견되는 원소들로도 얻을 수가 있다. In this first age, your advance will be, 아, 그렇죠. 인구수가 늘어나면 빠방 늘어날 수 있을 것이다. 눌러보라고 하고 있죠. 아, 그래서 이게, 아, 카드가 이렇게 얻은 거네. 자, 일단은 God's people. 일단은 원시 시대, moved from the wilderness and 하여간 뭐 키우면 된다는 거겠지 뭐. 그냥 키우면 된다는 거겠지. 집을 짓고 있죠? 집을 짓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집을 짓고 있어요. 오, 지금 shift 누르면 이렇게 해줘도 되네. 오케이, 오케이. 집을 짓고 있죠? 아까 이거 나무도 부술 수 있던데? 뭐 얻었다. 아, 지금 여기 우측 하단에 지금 보시면은, 아, 좌측 하단에 보시면 이게 지금 빨간 구슬 같은 걸 얻고 있죠? 그래서 뭐 어떡하라고. 오, 뭐야. Land expansion, God card. As more follow believe in you. 아, 당신을 많은 사람들이 믿었어요. 당신의 영향력은, 대륙을 넘을 거예요. 뭐 이런 건가요? 자, 그렇죠, 그렇죠. 내 영향력이 강해졌나봐요. 이번에, 아, 이게, 칼라 있는 컬러풀 지형이 늘어났네. 뭐야?
Yo.
어? 뭐야?
이거 맨 처음에 남자 두 명 아니었나요? <laughs> 아니, 남자 두 명이 어떻게 아닌가? 제가 잘못 본 거겠죠? 예. 제가 잘못 본 걸 거라고. 어우, 야, 이렇게 자리를 내주면 얘네 집을 짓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뭐야? Info. Click and drag the edge of plateaus to push and pull the land. 땅을 잡아당겨라. This cost of belief. 아, 이거는 그 신앙을 소모한대요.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는 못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땅을 이렇게 늘려주면 될 것 같아. 이건 뭐야? 오케이, 오케이. 땅을 이렇게 늘려주면은 아무것도 안 일어나네요. <laughs> 아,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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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그렇지, 그렇지. 이건 뭐야? 아, 이거 뭐야? 뭐 얻었어? 뭐 얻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 박살 안 났어요. 다시 고쳤어요. 다시 고쳤습니다. 어, 야, 잠깐, 잠깐, 잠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부수지면 안 돼. 부수지면 안 돼. 야, 부서지지 마. 야, 이거 너무, 너무 힘든 게임 아니에요, 이거? 자, 이렇게 계속 일단 인구수를 늘려요, 여러분들. 인구가 짱이지. 모름지기 우리나라 지금 이제 인구수가 한 3억 정도는 늘어나야 됩니다. 애를 빨리 낳아야 돼. 우리나라 이게 저출산이라서 큰일 났어요, 지금. 저출산이라서 큰일 났습니다. 이게 근데 단축키가 불편한데? 잠깐만요. 뭐 단축키가 할 만한 게 없나? 게임 옵션. The name is? Enter the name of you be known by? 아, 내 이름 입력하라는 건가? 네디. 오케이. Name your people? 아, 좋습니다. 네디의 이제 신도들이니까 네디안. 아, 쩌는 장명, 쩌는 장명. 저는 키보드. A, D, 이건 움직이는 거. 그 다음에, 아, 얼마 없네. 이게, 아, shift 키, 아, 이게 엄청 간단하구나. Open book은 이거 아까 책 여는 거. Edit, 아, <laughs> 야, 아니 이거 단축키 수정하려면 이거 파일로 직접 들어가서 수정해야 되잖아. 이거 뭐야? <laughs> 아무리 이거 베타 게임이라지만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참. 아니 이거 아무리 무너지 마라. 오, 노노노노노. 노노노. 깃발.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인구수를 늘려나가는 거군요. 오케이, 오케이. As follow, 많은 신도들이 당신을 믿을수록 너의 그 땅이 늘어난다. 더 늘어나겠죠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아, 완전 넓다 이제. 오케이. 완전 넓어요. <laughs> 진짜 완전 완전 친절한 게임이죠? 예, 무려 이제 단축키를 수정하려면은 직접 그 설정 파일로 들어가서 설정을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 빨간색이 신앙이 모이고 있죠, 계속. 오케이, 오케이. 집을 지을 만한 곳이 늘어나고 있다. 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계속 부숴 부숴. 깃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싸, 땅 인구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지금, 아, 이거 깃발 없으면 무용지물 아니야, 이거? 이거 늘려봤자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늘려봤자 이거 깃발 없으면 무용지물이잖아, 이거. 일단 이런 식으로 땅을 최대한 많이 이렇게 말을 해주시고요. 야, 근데 아유, <laughs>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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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잠깐만, 무너지마, 무너지마. 아니, 이 게임은 어디가 무너지는 범위 정확히 인지를 못하겠어. 아, 참. 아니, 이 게임 너무 애매해, 이게 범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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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나 더. 그렇지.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아, 깃발, 깃발. 깃발 눌러야지 이게 건물 생산하는구나, 이게 결국에는. 깃발을 눌러야만 생성이 되네요. 요쪽에서도 이리 늘려줍시다, 이거. 최대한 이렇게 땅을 넓히면은 얘들이 여기 위에다가 집을 지을 겁니다, 집을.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어, 뭐야. Double click left and right mouse. Will push and double click? 어쩌라고. 더블 클릭? 아, 이거는 키가 반대로 돼 있냐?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면 그냥 자동으로 되네요. 편하다. 근데 이거 뭐, 이거 더 많이 소모하는 건가, 이게? 이게 더 많이 소모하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인구수 늘려. 인구수. 야, 신앙, 야, 신앙 내려갔다. <laughs> 신앙심 부족해. 믿음이 부족하다. 아니, 아니, 금방 늘어납니다. 금방 늘어나. 내가 이거 하는 거 동영상을 봤는데 이거 나중에는 막 40만 이렇게 막 되더라고. 정말 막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돼요. 나중에는 정말 이 막 여기 막 대지가 막 엄청 넓죠. 이런 걸 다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또 많은 이제 신앙을 확보할 수 있을 거예요. 금방 좀만 기다려요. 좀만. 좀만 기다리시면 대박 납니다. 좀만 기다리세요. 야, 부족하다. 야, 이거 왜 이렇게 게임 진행이 느리냐 이거. <laughs> 아니, 아니, 건물을 부숴서, 아, 이거 뭐야. 건물 부수면 신도들 믿음이 사라져요? 여기도 채워야겠다. 여기 채우면 건물 하나 더 짓겠다. 야, 빨리 빨리 애를 낳아, 빨리. 오, 그렇지. 빨리 빨리. 아, 예. <laughs> 어, 뭐야.
아, 이것도 이게 소모가 되는구나. 이 신앙도 관리 해야겠네, 이거. 이 신앙도 관리 좀 해야겠는데, 이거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또 인구, 아, 이거 뭐야. 이게 지금 찰 때마다 그건가 봐요. Felt tent. Society card. Society card. Large above can house more of your population and 집이 커지는 거겠지? 예, 집이. 대형, 뭐야. 왜 잠궈놨어? 뭔데? 아니, <laughs> 아, 뭐야, 이거는. 아니, 이건 집 지을 수 있을 것 같이 해놓고서 이거 바로 이걸 해놓으면 어떡하자고, 이거를. <laughs> 자, 아니, 바로 잠궈놨어. 이건 해줄 수 있을 것 같이 해놓고서 이거. 자, 진짜. 이거 너무하네, 완전. 신앙하다, 신앙, 신앙. 이건 뭐야? 아, 아까 그거다. 벨트. 벨트. 진짜 이거 놀리는 것도 아니고 이거 보여주고 나서 바로 잠그고 나면 어떡하라고, 이거는. <laughs> 자, 아, 바로 잠궈쳐, 잠궈쳐. 잠금 해제, 잠금 해제. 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아, 이거 다 있구나. 이게 그 포인트 얻는 거 이런 게 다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거까지는 아직 내가 이렇게 신경 쓸 단계는 아닌 것 같고, 이거는 뭐 이게 설명인 것 같아요. 설명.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잠그는 걸 좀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열렸다. 열렸다. 오케이, 오케이. 뭐가 열렸죠? 그리고 지금 카드를 모으면 모을수록 이제 제 신으로서의 능력이 강력해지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좀 더 많은 집을 짓거라. 신앙이 부족해. 오, 이게 음악 소리도 좋다, 이게. 오, 멘탈이 치유되는데? 진짜, 진짜 도탈 해가지고 이 황폐화된 나의 영혼이 치유되는 기분이에요. 이것도 블랙 앤 화이트처럼 천벌 내리는 거 없냐고? 글쎄, 아, 모르겠어요. 아직 저도 몰라요, 이 게임. 아직 저도 그냥 대강만 봐가지고 이게 뭐하는 게임인지 정확히 모릅니다. 이거 뭐야? 좀 더 커졌는데? 뭐지? 뭐지? 좀 더 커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니, 크죠, 이거. 집 이거 좀 더 크죠? 인구 또 찼다. 카드 얻는다. Land expansion. 오케이, 오케이. 영토 더 늘어나고. 오케이, 오케이. 아하, 오케이, 오케이. 에이, 할만한데, 이거? 뭐야? 아, 나 연료 안 했는데 얻었어. 나무! 오케이, 오케이. 나무. 이 나무를 가지고 이제 뭐 이런 거 짓는데 필요한 건가? 오케이, 오케이. 아, 확장됐다, 확장됐다. 소리 났다. 이것도 확장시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완전 good good. 좋습니다. 빨리 해놔, 빨리 해놔. 이것도 상자 열어. 이거는, 아, 또 나무야. 또 나무. 오케이. 또 나무 얻었어요.
아, 뭐야. 아니 이거 나중에 이건 어떻게 넓혀 이거는? 이거 완전 귀찮겠네 이거 게임. 인구수를 늘립시다.
Yeah.
인구수를 늘려요.
Yeah.
와, 이제 짓고 있죠? 오야, 뭐야. 32, 뭐야. 이 현실 시간인가? 뭐야. 아, 이거 건물 하나 짓는데 몇 시간 걸리는 것도 있어? <laughs> 야, 이거 환장하겠다 이거. 어, 뭐야. 아, 늘어나면 안돼. 늘어나면 안돼. 이거 키가 좀 헷갈리네 이게. 아, 믿음이 부족하다. 오케이 오케이. 믿음은 빨리 생산해.
야.
빨리 다. 애를 빨리 낳으라고. 근데 이 클릭이 잘 안되는 문제가 있다 이게. 오케이 오케이. 큰 집도 지었죠. 이건 왜? 오케이 오케이. 인구수도 돌파. 나이스. 이번에 잠금이죠. 아까 나무는 두 개를 얻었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무는 두 개 얻었었고, 이제 나무 하나하고 아까 그 뭐야, 벨트 이런 거 아까 얻어야죠. 오케이 오케이. 좀 이따가 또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야, 나 평탄한 게 좋아. 아니야, 좀 더 큰 집 지어. 신앙. 야, 날 믿어 빨리. 신도들아, 날 믿어 빨리. 1000번 내리기 전에 빨리. 오케이 오케이. 집 들어갔다. 아, 신앙이 너무 부족해 이거. 아, 맞아. 나무를 부숴 신앙을 주는구나. 아, 이걸로 뭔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 지루하지 않게 해줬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깃발도 올리고. 오케이 오케이. 큰 집. 신앙이 근데 약간 부족해요. 아, 여기 너무 고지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고지 들어가면 나중에 컨트롤 안 되는 거 아니야? 평탄화 작업하자. 평탄화 작업. 아, 근데 잠깐만. 뭐야? 막 집을 두드리는데? 아니 근데 이거 신이란 작자가 왜 자꾸 돌이랑 나무를 다 뿌개고 앉았어? 참. 무슨 애들 앞에서 힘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왜 이거 돌을 다 뿌개는 거야 이거. 이해가 안 가네. 참. 아, 그래서 뭐 이런 신도 있음 뭐, 아, 저런 신도 있고 막 그런 거죠. 여기는 집 안 짓지? 빨리. 이거 뭐 수상도시 이런 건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뭐야? 아, 이게 문제네. 이게 더블 클릭이 좀 애매해요. 더블 클릭이 좀 애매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애 잘 낳는다. 오케이 오케이. 애 완전 잘 낳는다.
어? 부족하다, 부족하다. 빨리 날 믿어. 노예들아, 노예들아, 빨리 전지전능한 나를 믿으라고. 너희들 위해서 내가 지금 땅을 이렇게 넓히고 있는데 빨리 빨리 나를 믿어. 이 자식들이 믿음이 부족해. 믿음이. 이거 집 지을 곳 없는데? 이거 좀. 오케이, 오케이. 인구수 팍팍 늘리고 슬슬 이제 신앙심이 딱 올라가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거 무작정 늘리면 안 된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일단 늘려봐. 늘려. 무조건 늘리면 돼요. 야, 씨, 뭐야 이거. 어? 어쭈? 야, 너 앉아서 뭐해? 어? 어? 뭐야? 앉지마. 앉지마. 그렇지. 일을 해, 이 더러운 놈들아. 일을 해서 돈을 벌어오라고. <laughs> 이 자식들이 일을 해. 아직 이게 뭐야? 활력이 생기네. 내가 클릭하니까. 아, 역시 신이 이렇게 어루만져 주니까, 신이 어루만져 주니까 이렇게 갑자기 활기를 되찾네요. 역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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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을 지어라, 노예들아. 인구수 늘려 빨리. 아, 뭐야. 일단 인구수는 지금 충분하니까 잠깐 잠깐 대기하고요. 아, 그리고 이거를 집을 지어야만 이게 인구가 늘어나는 건 아니네. 그냥 깃발만 올라가도 인구는 늘어나네 이게. 오케이, 오케이. 아, 크게 하는 걸 대륙 안쪽으로. 그것도 괜찮을 것. 근데 이게 영토가 늘어나야 돼요. 이게 영토가 늘어나야만 할 수 있는 거라 가지고 이거 인구수 굳이 빠르게 늘릴 필요는 없겠네. 저거 하나. 오, 야, 이거 25나죠 이거. 야, 짱이다. 완전 짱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땅 더 늘어나고. 아싸. 오케이, 오케이. 우선 자연부터 다 파괴. 이 게임 기본이죠? 자연을 전부 파괴해야 됩니다. 오케이, 다 파괴. 전부 다 파괴. 어이, 뭐야. 아이, 아, 신앙신앙 배네. 이거 뭐야 또. 오케이, 이렇게 하고. 오, 뭐야. 아유, 자꾸 이게 잘못 클릭해서 이게 하는 거 너무 짜증난다 이거. 신앙심 흡수. 신앙심 흡수. 아, 이거 천벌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자연 파괴 아니에요. 그렇게 따지지 지금 사람은 자연 파괴 가지고 그냥 보가 텄겠네. 이거 패소해 이거. 허리. 어우, <laughs> 야, 좀 불쌍한데? 야, 좀 불쌍하다. 아, 근데 너무 너무 고지대는 안 돼. 너무 고지대는 안 된다고. 너무 고지대는 안 돼. 자, 이러고 이 게임의 이름 갓어스입니다. 갓어스란 게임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인제는 클릭할 때 좀 많이 늘어나니까 좋네 이게. 오케이, 오케이. 야, 27이나 얻었어. 완전 good이다. 빨리 인구수를 뽑아 이것들아. 오케이. 깃발을 다 이렇게 생산을 하고. 아니, 여기 땅 넓은데 왜 집을 안 지어? 그래, 빨리 집 지어. 그렇지. 야, 그렇죠. 제 신도들이 슬슬 늘어나고 있어요. 제 신도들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나중 가면 초반에만 약간 그렇지 후반 가면은 완전 그거야. 야, 놀지마, 놀지마. 어디서 지금 놀라 그래. 놀지마. 너희도 움직임이 좀 굵더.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지금 어디서 지금 쉬는 나, 이제 어디서 지금 이거 어디서 지금 쉴라 그래? 천천히 가는 게 이거, 이거 봐라. 아, 이것들이 자꾸 신의 명령을 거역하고 자꾸 쉴라 그러네. 건방지게. 아, 쉬지 말라고. 쉬지 마. 자꾸 쉬어 얘들이. 오케이. 집이 늘어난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를, 아유, 안돼, 안돼, 안돼. 아이, 아, 이제 이건 집 좀 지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쩔죠? 지금 자리 공간 절약 완전 쩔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일어서. 일해, 일해. 뭐가 여기서 터지는데? 이게 뭐지? 돈다발 같은 게 막 터지는데 여기서? 일단은 늘리기 쉬운 땅부터 늘립시다. 이렇게 하면 회전도 돼요. 이렇게 늘리자. 신앙 부족해. 신앙을 계속 모으고. 네, 참고로 이거 스팀에서 어제 나온 게임이고요. 지금 멀린 no no, 멀린 no no. 20달러예요. 20달러. 근데 이게 베타 게임이에요, 지금. 예. 아, 뭐야. 아니, 이거 시점 좀 잠깐 변환해서 하려니까 이게 안 돼, 이게. 그럼 나중에 작업할 때 좀 불편할 것 같은데. 근데 베타니까 뭐 이런 거는 고려를 하고. 오케이, 집이 늘어난다. 잠깐만, 여기 좀, 뭐야? 뭐야? 방금 마이너스 50 뜬 거 뭐예요? 잠깐만, 얘네 관리 안 해주면 망하나? 얘네 관리 안 해주면 막 죽어요? 뭐야, 뭐야. 일단 인구수 됐어, 인구수 됐어. 오케이, 오케이.